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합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땅에 뿌려진 씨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밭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데 그 밭은 좋은 땅입니다. 예수님은 이 좋은 땅의 씨가 어떻게 되는가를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백 배의 열매 결실을 하였습니다. 육십 배의 열매 결실을 하였습니다. 또 삼십 배의 열매 또는 결실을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좋은 밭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라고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냐면 이십 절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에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아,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킨다라는 말에 있습니다. 좋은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또는 말씀을 깨달아 그 말씀을 지키며 인내함으로 마침내 결실을 하는 사람이 좋은 땅이요 좋은 사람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좋은 땅의 교훈을 통하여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의도, 동기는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내 삶에 얼마나 지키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 삶에 그 말씀을 얼마나 적용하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얼마나 살려고 하느냐라는 이 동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얼마나 내 삶에 적용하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묵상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을 듣고 또는 성경을 읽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통하여 또 수요일날 예배를 통하여 오후 예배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각자 또는 묵상하고 또 큐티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얼마나 많은 말씀을 대하느냐가 아니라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얼마나 지키고자 하는 열망이 있느냐라는 것을 주님은 좋은 밭이다, 좋은 땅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율법을 가지고 백성들 앞에 나아가죠. 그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장면이 십구 절에 등장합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사실 두려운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한다는 것은 참 두렵고 떨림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마음의 모든 의도, 내 마음에 숨겨진 생각, 내가 얼마나 얄팍한 장깨로 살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숨기고 있는 은밀한 죄가 무엇인지, 내 모든 것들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내가 거짓을 한다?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숨길 수 있다? 이거는 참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면 자신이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베드로처럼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이사야처럼 화로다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또 이것이 두려웠던 것이죠. 차라리 모세가 말씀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듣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게 하소서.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은 우리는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처음 시간에 느꼈던 바로 구 절 말씀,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강조합니다. 구 절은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니라. 귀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나 주님은 과연 그 말씀을 내가 듣고자 하느냐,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느냐, 그 말씀대로 삶에 적용하고자 하느냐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질문하는 것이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좋은 땅에 씨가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지키고자 힘쓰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며 삶을 살아가며 내가 부족할 때 주님 의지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좋은 밭이요 좋은 땅이요. 좋은 땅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우리는 변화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거룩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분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바로 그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지키는 자, 우리의 마음, 그 마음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속에서 내가 얼마만큼의 말씀을 듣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얼마나 적용하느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대로 삶을 살고자 힘쓰시고 애쓰시는 주의 거룩한 종들, 하나님의 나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